대면 예배를 드리다가 시설 폐쇄 명령이 내려진 부산 세계로교회와 부산 서부교회가 제기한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이 십오일 기각됐습니다. 재판부는 대면 예배 금지는 내면의 신앙의 자유와 무관하고 예배 자체를 금지하는 것은 아니라면서 예배 장소와 방식만을 제한하는 것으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한 것으로 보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글쎄요, 현재 지하철 등 대중교통은 탑승 제한이 없습니다. 놀이공원, 워터파크, 눈썰매장, 가용인원의 삼분의 일까지 사람을 받을 수 있죠. 영화관, 공연장, 피씨방도 밤 아홉 시까지 좌석 한 칸을 띄우고 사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다섯 명 이상이 모이면 안 된다는 반교회적 행정조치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판결이죠. 세상은 안전하지만 교회는 코로나에 불안한 곳이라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주일 잔디밭에서라도 예배를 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부산경찰청은 수요 예배가 있던 지난 십삼 일 세계로교회와 서부교회에 각각 경찰 삼 개 중대씩 모두 여섯 개 중대를 배치한 바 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병력이군요. 예배 과정에서 지자체와 성도 간의 충돌을 우려해서 사전 배치했다는 게 이유인데요. 아마 이번 주일에도 경찰들이 총출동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슬프게도 대한민국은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린다고 경찰까지 배치하는 나라가 돼버린 것입니다. 또 기독교 시민단체를 자처한 한 단체는 십사 일 손현보 목사를 감염병 예방법 위반으로 고발을 했습니다. 이들은 세계로교회 앞에서 예배금지 조치에 항의하는 집회를 연 참가자 백여 명도 고발하겠다고 합니다. 정부의 지침을 따르지 않는 이들을 겁주고 위축시키려는 것이겠죠. 말 그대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이 세상으로부터 우겨쌈을 당하고 있습니다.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는 언론 인터뷰에서 끝까지 예배를 드리면 방역당국에서 간판을 뜯고 십자가를 끌어내린다는 것인데 그렇게 되면 우리는 다시 소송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감염병 예방법 개정안에 따르면 정부의 방역 지침을 지키지 않을 경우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지 않아도 지금처럼 교회 등 시설을 폐쇄할 수 있고 심지어 시설의 간판과 표지판도 없앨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시설물의 표지판이라는 것은 교회의 경우 십자가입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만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한국 교회는 해체 중인 중국 교회의 전철을 밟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미 해체된 북한 교회와 함께 역사 속의 기록으로만 남게 될지도 모릅니다. 사실 일 년 육 개월 전만 해도 중국의 기독교 박해는 남의 나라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남 얘기가 아닌 현실이 돼버린 것이죠.
일월 십삼일 발간된 오픈도어즈 선교회 세계 기독교 박해 순위 이천이십일 년 World Watch List 더블유더블유엘이라고 하는데요. 이 World Watch List에 따르면 세계 일 등 기독교 탄압국은 당연히 북한이고요. 중국 역시 박해의 강도가 빠르게 치솟고 있습니다. 이 리스트에 따르면 교회에 대한 공격의 칠십칠 퍼센트가 중국을 중심으로 한 아시아에서 발생했다고 나옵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특히 아시아 전역에 어둠이, 흑암이 급속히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국제인권기구인 비터 윈터에 따르면 지난해 팔월 현재 중국 동부 안휘성에서만 구백여 곳의 중국 삼자교의 십자가가 철거됐다, 없어졌다고 합니다. 일 년이면 그 두 배 정도 됐을 수도 있는데요. 안휘성의 인구가 육천만 명가량이니 중국 인구 십사억과 비교를 해보면 전체 중국 인구 중에 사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곳이 바로 안휘성입니다. 그렇다면 중국 전역으로 따지면요, 지난 한 해 약 사만 일천 개가량의 십자가가 철거됐다, 없어졌다는 대충의 추산도 나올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십자가 사냥이 벌어진 것입니다. 또 International Christian Concern이라는 단체에 따르면 중국 허난성 신샹현에 위치한 중신교회 리준차이라는 목사님은 십자가 철거를 거부한 죄로 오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십자가 철거를 거부했다고 오 년의 징역형. 이 일이 몇 년 뒤 한국에서 벌어지지 말라는 법이 없죠. 또 이 리준차이 목사님 교회 건물도 강제 철거됐다고 합니다. 허난성은 중국의 갈릴리라고 불릴 정도로 중국에서 기독교인 수가 가장 많은 곳인데요. 전체 중국 기독교인 사분의 일인 곳이 바로 허난성입니다. 그런데 사탄은 구원의 복음을 훼방하기 위해서 우는 사자처럼 발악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로마 시대 탄압 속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자라난 것처럼 아시아 전역에 사악한 권력의 횡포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진정한 예수의 제자들이 일어나기 위한 고통스럽지만 피하기 어려운 필요 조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어둠의 권세가 깨질 때, 이 어둠의 권세가 깨질 때 복음은 북한과 중국을 넘어서 땅끝까지 뻗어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징조들은 이런 흐름을 더 분명히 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저 흉악한 여리고 장벽의 가장 취약점, 가장 약한 점이 바로 북한 우상숭배 체제라는 것입니다. 남아있는 성도들의 기도로 북한 우상숭배 체제가 무너질 때 한국과 중국의 유물론 권력도 도미노처럼 깨질 겁니다. 예배의 자유가 예루살렘까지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위축될 필요 없이 그럴수록 더 기도하고 더 부르짖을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북한의 우상숭배 체제는 깨어질지어다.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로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지셨도다. 하나님, 부산 세계로 교회와 서부교회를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덮습니다. 이것이 그들 교회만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한국교회 전체의 싸움임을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깨닫게 하옵소서. 전 세계 디아스포라들이 깨닫게 하옵소서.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어 어둠과 흑암의 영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쫓아내주시고 하늘의 불성곽으로 둘러 진쳐주시어 모든 선한 자들을 지켜주옵소서. 의인을 핍박하는 악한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자기 꾀에 빠져 스스로 파놓은 함정에 빠져 무너질지어다. 의인을 핍박하고 음해하고 비방하고 공격하는 모든 악한 세력들, 한국의 언론과 미디어를 위장한 악한 세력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명하노니 의인들에게서 떠나가 무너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무너질지어다. 신명기 구 장 삼 절로 오늘 너는 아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하나님, 북한 구원과 복음 통일을 향해 앞서 행하시며 앞서 행하시며 맹렬한 불과 같이 돌파하시어 불과 같이 돌파해 주시어 앞에 있는 모든 장애물을 태우시고 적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쳐 주옵소서. 화가 변하여 복이 되게 하시고 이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옵소서. 어둠 속에서 오직 말씀으로 기도하는 예수의 제자들, 새벽이슬 같은 예수의 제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저희들이 예수의 제자가 되게 하옵소서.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예수의 물결이 땅 끝까지 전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